집콕 운동 캠페인의 국민체조 순서를 보시고요. 초성에 들어갈 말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국민체조예요. 자, 국민체조 이거로 시작하죠, 보통. 그리고 다리, 팔, 목 순으로 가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그리고 등배, 몸통, 온몸 쭉 가죠.
정답.
예, 등배, 몸통, 온몸 쭉 가죠.
정답.
예. 자, 이동준 씨.
아니네.
이건 뭐 우리가 옛날에 했던 걸 생각해봐도 나옵니다, 답이. 자, 5초.
어우, 어우.
왜 그래요? 용량이 딸렸어요?
재밌다, 재밌다.
자, 시간 다 됐습니다. 아유, 이게 지금 굉장히 신중해지셨어요.
몸 안에 있는 건가?
예. 이거 말이죠.
다 몸 안에 있는 건가?
우리가 운동을 할 때 맨 처음에 이거 해줘야죠.
네.
그렇죠.
처음에는 가볍게. 처음에는 가볍게.
아, 숨쉬기. 아, 숨쉬기. 아,
오, 얘기 맞아.
정답 해야죠.
정답.
예, 자, 이동준 씨.
숨쉬기.
그렇지.
그렇죠. 그리고 다리, 팔, 목하고 그다음에 어디죠?
다리, 팔, 목 하고, 숨쉬기, 다리,
자, 5초.
재밌다.
목,
재밌다. 아, 레아 씨 자리다.
자, 3초.
팔, 목.
2초. <laughs>
자, 시간 다 됐습니다.
아, 오케이.
레아 씨, 레아 씨 레고.
자, 지금 숨쉬기 하나 건졌어요. 자, 몸에 있는 부위들이잖아요.
정답!
예.
숨쉬기, 다리, 팔, 목,
이동준 씨.
안 돼요!
억, 어?
안 돼요!
억, 어?
안 돼요!
하지마.
거기 대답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5초.
가슴, 가슴,
맞아.
그리고요.
오,
자, 5초.
주석 먹어요, 부석. 형님.
아,
이거 한 번에 한 곳씩 한 개씩 맞추면 어떡해요?
목, 옷길이? 아니,
자, 시간 다 됐습니다. 자, 이거 지금 말이죠.
레아 씨.
이제 하나 남았어요.
정답!
우리 몸을 보면 알잖아요.
정답!
우리 몸을 보면 알잖아요. 레아!
정답!
아, 오케이.
레아!
숨쉬기, 다리, 발, 목, 가슴.
예.
우와, 뭐야!
형님 막 정답 외치.
뭐야? 자, 시간 다 됐습니다. 이게 말이죠. 우리 몸에 다 있잖아요. 팔, 다리, 목하고.
가슴 쪽 뭐 있어요?
엉덩이 아니고.
그치?
자,
가슴이랑 엉덩이 사이에 뭐 있어요?
형님, 아, 지금.
잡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해봐.
자, 잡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해봐. 자, 가슴.
잡았잖아요, 여기.
가슴하고 그다음 어디야?
벨트? 허리.
가슴하고.
자, 잠깐요.
이거 허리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미치겠네, 정말.
자, 말씀을 들으세요.
이거 허리 아니에요?
허리.
정답, 정답.
자, 이동준 씨.
그거 좀 더 위에.
레아.
힌트를 제발 들으세요.
힌트.
이동준 씨, 정신 차리시고 힌트를 들으시라고.
힌트를 들으세요.
네.
잘 보세요. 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없으니 실이네.
여기가 시작.
아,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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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아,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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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아, 레아! 갑니다.
레아 맞아요.
숨쉬기, 가슴, 옆구리, 옆구리.
예.
저 형 진짜.
가슴.
아유, 저 형 진짜. 아유, 저 형. 아, 참. 진짜.
아니 뭐 아버지 국가대표가 이거 운동할 때 옆구리도 풀고 해야 되는데 그걸 왜 못 맞추는 거예요?
거기에 서 있으면은 다 맞춰. 여기 있으면 못 맞춰. 거기 있으면 다 맞춰.
아니, 체대 나오셨잖아요. 이거 다 하지 않았어요?
아, 그 체대도 나오신 분이.
난장판이네, 난장판.
아유.
아, 정말. 아.
야. 난리 났어요, 난리.
자, 이동준 씨 여기까지입니다.
아이고.
그러니까 왜 나를 두 번 죽이냐고.
아직 기회 있어요, 기회 있어요. 들어오세요.
어, 있어.
들어오세요.
아, 아.
박수. 감사합니다. 아, 어지러워.